뭔가 기대작 그런 거 없나? 요즘 공포게임요? 스크림 축제? 아, 그 할로윈 기념 세일이구나. 아, 할로윈 당장 내일인데 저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그 뭐 딱히 준비를 못했습니다. 혹시 기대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미리 말씀드리자면 저는 뭘 준비를 못했어요. 한 두세 달 전부터 좀 기획 짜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는 두세 달 전에 기획을 하고 그럴 상황이 없으니까 일단 저는 없어요.
그래 본 적 너무 제가 할로윈이지.
저는. 다음에는 있으면 좀 준비를 해볼까 싶어요.
사진 와주세요.
그럼 준비 안 해도 되는 공포게임은
그럼 공포게임, 여러분들 공포게임 어떠세요? 라타탄 꺼내올까요? 여러분들도 공포를 좀 느끼셔야 되니까 라타탄은 어떠신지. 라타 라타 라타타.
날개랑 찜한테도 할로윈이 이걸 이런 식으로 피해가?
잘 생각해보니 할로윈은 한국 전통 문화가 아닌 사키하네 후야
공포게임! <laughs> 할로윈은 생각보다 그렇게 뭐랄까 유행이 많이 타지 않아가지고 벌써 크리스마스 준비하는 막 매장들이 있더라고요. 나나나나나나나나 빨리 크리스마스 노래 듣고 싶다.
산타걸 예고인가요?
산타걸? 그럼 자꾸 그러시면은 저 산타 바쿠 준비합니다. <laughs> 산타 바쿠 댄스 보고 싶으세요? 아, 이거 안 되겠. 산타걸 바쿠 준비합니다.
노노노노노노노노.
<laughs> 너너나나나나.
빨간 레깅스에 산타바쿠.
아니죠. 그 원피스 입어야지. 원피스. 산타 말고 산타걸.
차라리 팬티로 해주세요.
됐고요, 여러분. 산타걸 바쿠 기대하시고요. 좋은 아이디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디스패치 좀 슬슬 시작을 해볼까 해요.
후야양 사실은 나도 산타걸을 입어본
걱정 마세요. 이번에 입게 될 테니까.
기다려 해로
이번에 입게 될 테니까 걱정 마세요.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역반이로 부탁드려요. 바쿠 문맥타.
그건 좀. 여러분들 그럼 미리 상상하고 계세요. 상상 머릿속으로 그래놓고
그러니까 같잖아요. 농담하지 마세요.
진짠데? 진짠데? <laughs> 다녀오겠습니다.